자, 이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지방의회. 자, 사백사 쪽부터 이제 뭐 지방의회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. 이 지방의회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 그 도의원, 아니, 도의원님들, 시의원님들, 그 다음에 저, 저 구의원님들, 군의원님들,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지방의회 의원으로 계시는 건데, 이 우리나라의 지방의회에 대한 시선이 이 굉장히 또 그 좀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꼬여 있어요. 무슨 말이냐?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그 중앙정치, 국회만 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지방의회는 굉장히 좀 그 폄하하는 여론들이 있어요. 아이 뭐 저 뭐 필요 없다. 그러니까 지방의회 무용론이라는 게 실제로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런 무용론을 주장하는 분, 분들부터 아주 그 탄탄한 유용론을 주장하는 분들까지 제가 스펙트럼이 넓어요. 이런 거는요. 얘기를 들어보면은 다 맞는 말이거든요. 다 맞는 말인데, 그 전 지방의 의원님들이 이제 그 메신저, 그 지역사회 메신저 역할을 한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. 저 주민들, 주민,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정부, 정부, 지방자치단체, 정부요, 정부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정부에 관련된 이런 각종 뭐 단체들, 자, 주민들, 그 사이에 의원이 있는 거예요. 의원님들이 그래서 메신저 역할을 잘 하면은 그 뭐 굉장히 유리한, 그리고 뭐 본인이 막 예를 들어서 뭐 재선을 하거나 뭐 다른 어떤 직업을 찾는데 굉장히 유리하기도 하고, 그 봉사심이 아주 요만큼이라도 있으신 분들이 돼요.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뭐 어쩌고저쩌고 할지 모르겠으나 제가 겪어본 바로는 아주 요만큼의 봉사심이 있는 분들이 그래도 의원, 이 지방의회 의원님으로 활동을 하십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은 철저하게 지방자치법과 지방자치법에 관련된 시행령에 따라 움직여요. 그거를 버-, 그거를 어기고 활동을 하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국회를 봐서 아시겠지만, 자, 지역사회 여론에 매우 민감해요. 그럴 수밖에 없게끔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지방의회의 가장 큰 어떤 그 뭐 기능이라고 한다면 지방자치단체가 하는 각종 모든 활동에 대해서 감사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감사를 하고 견제를 하고 때에 따라서는 지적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아이디어를 제공해서 이거 이거 좀 이동, 이 A라는 동네에 이거 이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요청을 하면은 남들이 민원을 제기하고 요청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신속 정확하게 반영이 돼요. 그걸 제가 아주 눈으로 정확하게 보고 있는 사람이니까 <laughs> 그거 믿으셔도 됩니다. 제 말을. 자, 사백오 쪽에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인데, 자, 지방자치단체장의 최대 권한이라고 한다면 바로 사백육 쪽에 그 아래요. 동그라미 일 번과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. 자, 규칙 제정권인데, 이 규칙이라는 게 지방자치단체, 그 조직과 공무원의, 공무원에 관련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는 권한이 지방자치단체장의 가장 어떻게 보면 특권이라면 특권입니다.
자, 그리고 직원, 자, 지방공무원에 대한 임면권, 제청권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이제 인사권이죠. 다른 말로 하면요. 인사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지방자치단체장의 그 권한이 굉장히 커요. 그리고 이게 규모가 작은 지방, 지방자치단체든지 큰 지방자치단체든지 예, 모두 임명권은 다 똑같고 제청권까지 나와 있는데 뭐 이렇게 뭐 제청권까지 그냥 다 통틀어서 인사권입니다. 자, 그리고 사백칠 쪽에 동그라미 삼 번인데 관리집행권이에요. 자, 지방의회는 견, 균형과 견제를 이루는 하나의 파트너예요. 제가 보기에는 협력관계이기도 하고 갈, 최악의 경우는 대립관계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연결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수평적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의회는 집행권이 없어요. 의회는 의회가 뭐 이렇게 저 지시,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이거 해주십시오라 지시를 하거나 명령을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라, 자, 지방의회, 지방자치단체에다가 요청을 해서 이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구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방자치단체장이 가지고 있는 이 아주 결정적인 권한이 집행권, 그 다음에 인사권, 그리고 규칙제정권입니다. 그 이런 게 상당히 그 중요한 권한이에요. 그래서 그 우리나라처럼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의 권한이 좀 강한 편이고 의회가 상대적으로 약한 편에 속해요. 그런데 그러다 그 강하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방금 말씀드린 사백육 쪽, 사백칠 쪽에 나와 있는 동그라미 일, 이, 삼에 대한 얘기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넘어갈게요. 자, 지방자치론 이제 사백구 쪽인데 그 표에 보면은 뭐 자치사무, 위임사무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자치사무의 자치사무라는 그 표 안에 사무의 성질을 보면은 자치사무는 말 그대로 그 지방자치단체가 알아서 고유한 원래 업무예요. 자, 그리고 경비 부담은 당연히 원래 업무니까 네가 네 거 하니까 네가 돈을 내서 네가 해라 이거예요. 이 마인 이거예요. 이거. 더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. 자, 그리고 위임사무인데, 자, 위임사무는 두 개로 나누면 단체 위임사무와 기관 위임사무로 나누는데 그 경비 부담만 딱 보면 돼요. 단체 위임사무는 자, 중앙부처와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돈을 이제 좀 분담을 해요. 몇 대 몇을 분담을 하는 그런 경우고, 기관 위임사무는 자, 위임을 하는 쪽, 일반적으로 정, 중앙부처가 전부 다 부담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무의 종류는 자치사무, 단체 위임사무, 기관 위임사무 세 개가 있다는 것 정도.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관 위임사무, 위임사무 개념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그 지방자치단체의 그 어떤 편차가 원체 심해서 이렇게 위임사무를 너무 또 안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완전히 위임사무로 하면은 지방자치사무, 이 원래 그 지방자치의 색깔, 개성이 퇴색돼 버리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말이 많은데, 그 이런 문제가 있어요. 어, 나는 규모가 큰, 인구가 많은, 그리고 자, 지방세를 잘 거둘 수 있는 곳의 단체장과 그렇지 못한 단체, 이게 각자의 또 입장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지방자치는 누구 한 사람이 정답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 사람이 어디 살고 있는지 무슨 입장인지에 따라서 이게 입장이 백팔십 도 바뀔 수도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를 보시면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